얇게도 한번 잘라보시고요.
이게 받쳐져 있으니까 깔끔하게.
오, 잘 자른다.
아우, 잘 잘리네. 어, 느낌이 너무 좋아.
좋아. 안정감이 있어.
어.
잘 잘라요.
도마를 안 쓰는 게 좋고 간편하고.
두께 조절 제 마음대로 할 수 있고요.
근데 이렇게 하면은 뭐 손 다칠 일도 없고.
이 가위 꼭 사야 되겠어요. 너무 좋아요. <laughs>
지금껏 이런 제품은 없었다. 도마와 칼이 하나가 된 한경희 가위칼 싹둑. 왜, 왜, 왜 주부들은 싹둑에 열광하는가? 비밀은 도마 역할을 하는 받침판과 식칼처럼 길게 연마된 칼부위, 재료가 닿는 순간 뛰어난 순간 절삭력, 손에 힘을 많이 주지 않고도 손쉽게. 이젠 여러분도 시작해보세요. 도마 매번 씻고 말리고 살균하고 힘든 칼질 잘 안되고 손벨까 걱정? 더 이상 도마도 칼도 쓰지 마십시오.
난 어떻게 요리하라고.
드디어 도마와 칼이 하나가 됐다. 한경희 생활과 또 하나의 역자, 한경희 가위칼 싹둑. 종이장처럼 얇게 싹둑싹둑. 믿기지 않을 만큼 잘게 싹둑싹둑. 기가 막힌 광경, 깍둑썰기도 싹둑싹둑. 질기디 질긴 재료도 한 번에 싹둑싹둑. 심지어 뼈까지 싹둑싹둑 썰어버리는 놀라움의 절정. 세계 주방의 역사를 바꿀 신의 한수, 한경희 가위칼 싹둑.
당근을 무를 가위로 썬다는 거 상상도 못하셨죠?
어? <laughs> 가위를 한번 해보면 어떨까요? 자, 해볼게요.
우와, 좋아요. 한번 잘라볼게요. 일반 가위입니다.
보면
자, 근접 촬영 중이에요.
밀려 나오고 그냥 미끄러지면서 잘려지지가 않아요.
네. 역시나 가위로는
얇게 자르는 거는 상상도 못하겠네요.
못해요. 한경희 가위칼 싹둑이라면 할 수 있습니다.
자.
가위 맞습니다. 이렇게 보이시죠?
음.
이렇게 얇게 얇게 더 얇게 자를 수도 있다는 거예요.
네. 와.
어머 세상에, 제가 잘라놓고도 이거 보세요. 이거 보세요.
셰프 같아요.
이거 보세요. 제가 자랑 한번 해볼게요.
<laughs> 네.
근접 카메라로 보이시죠?
아니, 정말 글자가 비칠 정도로 얇게 잘랐어요.
네. 오, 세상에.
근데 이게 정말 거짓이 아닙니다. 화면 조작이 아니에요.
아니라는 거죠.
네. <laughs>
칼질 잘 못하시는 분 많으세요. 저도 잘 못하고요.
음.
그렇지만 가위질은 누구나 할 수 있잖아요.
맞아요.
이렇게 그냥 가위로 전문 셰프가 자른 것처럼 얇게 자다다다다다닥 보이세요? 요 오이는 팩해도 되겠어요.
와, 정말 얇다.
너무너무 좋죠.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끝이 아닙니다.
네, 신기하게 생긴 요 가위칼 싹둑이 있어요.
이게 뭐죠?
와, 모양도 신기한데 요게 깍둑썰기가 된다는 거예요.
이야, 깍둑썰기 가위로.
네. 우리 호박, 햄, 당근 요런 거 깍둑썰기해서 뭐하죠? 볶음밥 잘해 먹잖아요. 이제 일일이 썰고 다질 필요 없습니다. 보세요. 요렇게 톡톡 떨어지니까 이걸로 편리하게 스피드 있게 요리할 수 있는 거예요. 싹둑싹둑 이제는 간편하게 요리하시길 바랍니다.
주방 점령 일 부 강경희 가위칼 싹둑. 첫째, 도마 no, 식칼 no, 가위칼로 싹둑 싹둑. 도마의 대장균 득실 기준 이백팔십오 배 초과. 변기보다 도마의 세균이 더 득실득실. 비위생적인 도마 매번 찜찜하시죠? 이제 싹 치우세요. 도마와 칼이 하나가 된 가위칼. 이젠 도마 없이 찌개 끓일 때 냄비에 바로바로 싹둑 싹둑. 쉽고 편하고 위생적인 가위칼. 비밀은 도마 역할을 하는 받침판과 식칼처럼 길게 연마된 칼 부위, 재료가 닿는 순간 뛰어난 순간 절삭력. 손에 힘을 많이 주지 않고도 손쉽게. 둘째, 어떤 재료든 가리지 않고 싹둑 싹둑. 딱딱하고 땅땅한 재료도 싹둑 싹둑 걱정 없이. 물컹한 재료도 문드러지지 않고 또박또박. 모양까지 제대로 잡아주니까 정말 좋겠죠? 파채 만드는 것도 가위질로 순식간에. 가위로 자르면 모양이 흉해지는 김치도 자로 잰 듯 반듯 반듯. 고기도 뼈채 잘라주는 놀라운 절삭력. 알루미늄 캔도 싹둑 싹둑. 날이 잘 상하지 않는 가위칼. 오징어, 문어도 익히지 않은 생것 그대로. 도마 없이도 얇게 자르고 두껍게 자르고 원하는 크기로 자유자재. 얼마나 얇게도 되는지 볼까요? 글자가 비칠 정도. 방법도 복잡하고 모양이 잘 안 나오고 손 다칠까 무서운 채칼? No! 굵은 채치기, 얇은 채치기, 자유롭게. 채칼로는 엄두 못 낼 정도로 얇고 가늘게. 종이 자르듯 쉽고 안전하게 싹둑 싹둑. 셋째, 편리함 up, 스피드 up, 싹둑 싹둑. 요리 한번 하면 설거지값만 산더미? 이젠 다 없애고 싹둑 싹둑 가위칼로 오케이. 볶음밥도 싹둑 싹둑. 시간이 반으로 줄어들고 찌개 끓일 때 야채도 냄비에 대고 바로바로. 감자볶음도 후라이팬에 싹둑싹둑 잘라 편하게. 언고기도 녹이는 번거로움 없이 가위질로 싹둑싹둑. 너무 쉽겠죠? 오이무침도 믹싱볼에 대고 바로바로 가위질하듯 빠르게. 생활에 편리함을 입히는 브랜드. 한경희 생활과학의 또 하나의 역작.
얇게도 한번 잘라보시고요.
잘 잘려.
이게 받쳐져 있으니까 오, 잘 자른다.
깔끔하게. 아우, 잘 잘리네. 어, 느낌이 너무 좋아.
안정감 있어.
어.
잘 잘라요. 도마를 안 쓰는 게 좋고 간편하고.
두께 조절 제 마음대로 할 수 있고요.
근데 이렇게 하면은 뭐 손 다칠 일도 없고.
얇게 썰어가지고 감자칩 만들어 먹으면 되겠어요.
이 가위 꼭 사야 되겠어요. 너무 좋아요. <laughs>
지금껏 이런 제품은 없었다. 도마와 칼이 하나가 된 한경이 가위칼 싹둑. 왜, 왜, 왜 주부들은 싹둑에 열광하는가? 비밀은 도마 역할을 하는 받침판과 식칼처럼 길게 연마된 칼보이. 이것저것 꺼내지 않고 냄비에 직접 재료를 자르고 편썰어 놓으니까 빠르고 쉬운 요리. 칼질을 잘 못해도 가위질만 할 줄 알면 손쉽게 모양도 예쁘게. 물컹거리는 재료도 뭉개지지 않고 또박또박. 국물 흐르는 김치도 접시에 대고 잘라도 먹기 좋게. 큰무 깍두기도 잘게 잘게 바로바로. 고기도 뼈째 자를 수 있고 언고기도 힘 하나 안 들이고 쉽게. 채치기도 종이 자르듯 쉽고 안전한 한경이 가위칼. 가위를 썰 때도 가위로 하니까 완전 편하죠. 생활에 편리함을 입히는 브랜드 한경이 생활과학의 또 하나의 역작.